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추세선 그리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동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TS 화면 열어봤는데요. HTS 좌측 상단에 코드 검색하는 부분에 숫자로 0600이라고 입력해 주셔도 되겠고요. HTS 상단 가운데 부분 차트를 클릭하셔서 첫 번째에 있는 키움 종합 차트를 클릭해서 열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키움 종합 차트 창이 열렸는데 제가 오늘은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일봉 차트를 열어봤는데요. 잘 보이게끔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수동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드리고 나서 자동 추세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하나 띄워놨는데 일봉 차트 가장 오른쪽 부분에 보시면 차트 툴 화면이 있습니다. 제가 빨간색으로 네모 박스 쳐드린 부분이 있는데 이게 차트 툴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수동으로 차트 추세선을 그리는 그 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트 툴에서 이제 차트 추세선을 그려줄 수가 있고요. 가장 윗부분 보시면 전환이라는 것이 있는데 전환을 누르시면 또 다른 차트 툴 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다른 칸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중간 부분에 보시면 수평선, 직선 추세선이라고 해서 수평으로 추세선을 그릴 수 있는 칸과 대각선으로 추세선을 그릴 수 있는 칸이 나오게 됩니다. 제가 빨간색으로 네모 박스 쳐드렸고요. 이것을 클릭해서 한번 추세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평 추세선을 그려보도록 할 텐데 가운데에 수평선이라고 나와 있는 것을 클릭해 주시고요. 우선은 수평 추세선을 그릴 때 중요한 점은 뭐냐면 하단선과 상단선이 많이 맞닿는 부분에 추세선을 그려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선 몇 가지 한번 그려볼 텐데, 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잘 안 보이니까 좀 축소해서 몇 개 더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한 추세선을 4개 정도 그려봤는데요. 수평 추세선을 그리는 이유는 뭐냐면 수평 추세선은 박스권 매매를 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이 됩니다. 이 수평 추세선에 지지를 삼고 반등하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저항선을 받고 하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동그라미를 쳐드려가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제가 동그라미 네모칸 하나 쳐드렸는데 이 부분은 수평 추세선을 지지 삼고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게 되죠. 반대로 그 왼쪽 부분, 제가 네모칸 쳐드린 부분 보자면 반대로 이번에는 수평 지지선을 저항받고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랫부분 수평선 제가 네모칸 쳐드린 부분 보자면 이번에는 수평 추세선을 지지받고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게 되죠. 이런 식으로 수평 추세선을 그려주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수평 추세선 상단선과 하단선을 기반으로 지지받고 상승하거나 저항받고 하락하거나 이렇게 박스권 매매를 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수평 추세선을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대각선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클릭했던 수평 추세선, 수평선 아래쪽에 보면 명칭으로는 직선 추세선이라고 해서 대각선 모양으로 선이 그려져 있는 게 있는데요. 이것을 클릭하시면 대각선으로 추세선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대각선 추세선을 그리는 이유는 뭐냐면 어떤 종목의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를 파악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각 추세선을 그려줄 때에는 상단선과 상단선을 이어주거나 하단선과 하단선을 이어주는 식으로 대각 추세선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상승한 부분을 한번 선을 이어줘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대각 추세선을 하나 그려줘 보았는데요.
자, 봉의 상단 부분 가장 왼쪽에 한 번, 그리고 중간에 두 번, 그 아래 부분에 세 번, 그 아래 부분에 네 번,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하나 그어줬을 뿐인데 상단 추세에 네 번이 맞닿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추세가 하향 추세인지 상향 추세인지 파악하는 데 굉장히 이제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고, 여기에서 이제 제가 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이 대각 추세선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제 상태창, 설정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그 아랫부분에 보시면 좌측으로 확장, 우측으로 확장이라고 해서 이 부분에 체크를 해주시면 선이 좌측과 우측으로 더 늘어납니다. 제가 좌측으로 확장과 우측으로 확장에 체크를 해놨는데요. 확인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을 눌렀을 때 좌측과 우측으로 선이 늘어나는 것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선을 늘리셔서 사용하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추세선을 그려놨는데 내가 다른 종목으로 검색했다가 다시 셀트리온으로 넘어오게 되면 이 추세선이 저장이 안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선은 항상 저장해 놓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중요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봉차트 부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중간 부분에 쭉 내리셔서 이제 중간 부분에서 차트 환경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을 눌러주시고요. 이제 차트 속성에서 가운데 가격 정보 보시면 추세선 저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추세선 저장 박스에 체크를 해주셔야 추세선이 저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체크 안 되신 분들은 추세선 저장에 체크를 해주시고 추세선을 그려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적용 확인 버튼 누르시고요. 그리고 이제 대각 추세선을 그릴 때 중요하신 점이 뭐냐면 대각 추세선 같은 경우에도 평행 추세선처럼 평행을 맞춰서 그려주셔라 라고 저는 그렇게 권장을 드리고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대각 추세선 하나 그려줘 보겠습니다.
자, 제가 대각 추세선을 하나 더 그렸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평행이 안 되게끔 대각 추세선을 그려줄 수도 있겠지만 평행이 맞게끔 대각 추세선을 그려주시면 좋은 점이 뭐냐면 추세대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상향 추세와 하향 추세를 파악하는 데 더욱 유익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그려줬던 대각 추세선과 평행이 되게 선을 그어주시는 게 좋은데 평행이 똑같게 그려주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처음 그렸던 대각 추세선을 복사해서 추가해 주신다면 평행이 맞게끔 추가해 줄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우측 부분 차트 툴 있는 부분 맨 윗부분 보시면 전환이라는 게 있는데 전환을 눌러주시고요. 전환 바로 아랫부분에 보면 차트 툴 편집이라는 게 있습니다. 차트 툴 편집 클릭해 주시고요. 차트 툴 편집이 있는데 차트 툴에 들어가 있는 항목을 뺄 수도 있고 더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시고 필요한 부분을 더할 수도 있고 빼줄 수도 있는데 상단 부분 메뉴 구분 창에 보시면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차트 설정, 분석 도구, 차트 유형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두 번째 분석 도구를 클릭해 주시고요. 왼쪽에 두 번째 보시면 직선 추세선이라고 있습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세 번째 부분 보시면 추세선 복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세 번째 보시면 추세선 복사라는 게 있는데 추세선 복사 클릭하시고 가운데 부분 우측으로 추가하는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 우측 화살표 부분 클릭해 주시면 차트 툴에 추가가 됩니다. 적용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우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내가 추가해준 추세선 복사라는 게 추가가 되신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추세선 복사를 클릭해 주시고요. 내가 복사하고자 하는 선을 클릭해 주시면 그 선이 하나가 더 생깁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처음에 그렸던 대각 추세선을 클릭해 주면 그 밑으로 선 하나가 더 생긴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똑같은 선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거고요.
현재 이제 마우스 커서 모양이 연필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일반 커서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일반 커서 모양으로 바뀌었을 때 새로 생긴 선을 클릭해서 쭉 내가 원하는 위치에 끌어다 놓으시면 그곳에 선이 이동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을 하나 추가해 줬고요. 이렇게 대각선 추세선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평행에 맞게끔 선을 추가해 주게 되면 추세대가 생기기 때문에 이 종목이 하향 추세인지 상향 추세인지 파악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행에 맞춰서 추가하셔라 라고 말씀드려 보겠고요. 자, 이번에는 자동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일봉 차트는 이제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추가해 놓느라 좀 지저분하기 때문에 주봉 차트로 넘어가서 자동 추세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로 넘어가고요. 자, 봉 차트 바탕화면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시고 중간에 쭉 내려보시면 자동 추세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자동 추세선을 클릭해 주시고요. 처음 이 자동 추세선 설정 화면이 뜨게 되면 가장 왼쪽 부분 추세선 유형에 보면 단기 추세선, 중기 추세선, 장기 추세선 이 네모 박스 칸이 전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전부 다 추가해 주게 되면 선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제가 확인을 눌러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선이 굉장히 많이 생기기 때문에 좀 많이 지저분하고 그리고 좀 정신이 산만해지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자동 추세선 같은 경우에는 장기 추세선만 이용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새로 생긴 추세선을 지어줄 거고요. 차트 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시고 자동 추세선 체크되어 있는 것을 클릭해 주시면 새로 생긴 추세선이 없어지고요. 다시 한번 바탕화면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자동 추세선 클릭하시면 설정 화면이 뜨게 되는데 단기, 중기 박스에 체크되어 있는 거 해제해 주시고요. 선 굵기도 한 3 정도로 해서 잘 보게끔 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주봉 차트상에 추세선 두 개가 추가가 되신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왜 장기선을 추가하셔라 라고 권장드리는 게 뭐냐면 대추세선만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장기 추세선만 나타나게끔 활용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나는 이 선이 좀 너무 작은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치를 15에서 30 정도로 좀 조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수치를 15 정도로 바꿔보겠습니다. 자동 추세선 없애주시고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자동 추세선 클릭한 다음에 수치를 30이 아니라 15로 이렇게 변경하고 확인 눌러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는 이제 선이 두 개였는데 이번에는 선이 굉장히 많이 추가된 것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선이 너무 작다라고 하시는 분은 수치를 줄여서 선 개수가 많이 나타나게끔 해서 활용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자, 이번에는 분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분차트 같은 경우에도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시고 자동 추세선 클릭하신 다음에 수치는 15로 놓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추세선이 이렇게 추가가 된 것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이 추세선을 보시고 나는 좀 자동 추세선이 완성도가 떨어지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것처럼 수동 추세선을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수평 추세선 클릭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추가해 주셔도 되겠고요. 대각선 추세선 같은 경우에도 클릭하셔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그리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동 추세선의 장점이 뭐냐면 HTS에 등록되어 있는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일괄 적용이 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추세선을 그려주지 않더라도 일괄 적용돼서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단점은 좀 완성도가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수동 추세선을 추가해서 각각의 종목마다 따로따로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완성도를 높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수동 추세선 그리는 방법, 자동 추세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자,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깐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